여기는 이제 텐진에서 제일 핫한, 전엔 여기 말고 이제 이와타 백화점 앞쪽이 제일 핫했는데 여기 돈키호테가 생기고 나서 여기가 제일 핫해졌어요. 이게 돈키호테 아까 여기도 오늘 요번 일정 동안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데 지나가다 이게 뭐지 봤는데 에반게리온이면 또 제가 못 참잖아. 에반게리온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이게 도대체 뭘까, 맛있는 건가 뭔가 해서 봤더니 자그만치 냉동 컵케이크예요. 보니까 이 투명한 컵에다가 이렇게 케이크 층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과일도 들어있고 치즈도 들어있고 뭐 빵도 들어있고 뭐 이렇게 돼서 캔으로 따서 먹는, 해석해 보니까 냉동 케이크더라고요. 그래서 뭐 1번은 이카리 신지, 2번은 에반게리온 초호기, 2번은 여기 아스카 랑그레이 하고 이거 마크 6, 그 마크 6타는 카오루. 이건 뭐 랜덤으로 뭐 나오는가 봐요. 그리고 이제 2호기, 초호기, 제 0호기, 0호기 타는 레이 해서 다 있는데 이거는 또 못 참죠. 그래서 제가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가격이 좀 싸진 않아요. 1200엔. 1200엔을 넣고 도대체 어떤 게 나오는지 자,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1000엔을 넣고, 일본 오면 자판기에 참 많은 돈을 쓰게 되죠. 하고 200엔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00원. 자그만치 우리나라에서는 자판기에 12,000원씩 넣을 물건이 없는데 여기는 이제 해서 자, 2번 자 해서 확인하면은 컵케이크 나올 것 같아요. 또 에반게리온 하면 그래도 초호기 아니겠습니까? 주인공 기체. 주인공은 마음에 무슨, 나는 적어도 한 이만큼은 될 줄 알았다. 이게 뭐야? 와, 예쁘긴 한데 이거 12,000원. 뭐 캔은 예쁘고 에반게리온 이제 공식 이제 굿즈에는 다 붙는 스티커 붙어 있고요. 이제 에반게리온 떡 케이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까서 먹어볼까요? 근데 지금 길거리라서 먹기가 좀 별로 안 좋아서 이거는 숙소에 가서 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. 이거 괜찮으면 아스카도 사고, 이 좋아하는 1, 2, 0호기, 1호기, 2호기 다 살래 했는데 이게 12,000원 너무했다. 안 살래요. 요거까지 딱 사는 걸로 하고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그 옆에 보면은 그 귀멸의 칼날 컵케이크도 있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케이크 JP라는 회사에서 지금 만드는 그런 케이크 같아요. 이거 탄지로 이제 이렇게 멜론 맛 같은 거 날 것 같고, 이거는 네즈코 딸기 맛인 것 같고, 이거 이름 뭐였죠 얘? 전격에. 아무튼 이건 레몬 맛. 우리 멧돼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이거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.
블루베리.
어떻게 알아요? 블루베리라 써 있어요?
그거 해봤어.
해봤어요? 아, 블루베리 맛이구나. 고맙습니다. 우리 한국 소녀가 저한테 가르쳐 주시네, 친절하게. 아무튼 이건 블루베리 맛, 레몬 맛, 딸기 맛, 멜론 맛 이렇게 돼서, 이것도 12,000원인데 뭐 사봤자 뭐 뻔할 거라서 사보진 않겠습니다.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. 그리고 옆에 뭐 역시 자판기의 나라입니다. 이 도너츠 이건 200엔이네. 저 우리 한국 친구 그 도너츠 하나 먹어볼래요? 가르쳐줬으니까 내가 하나 사드릴게. 오늘 몇 번 먹을래요? 1, 2, 3, 4, 5, 6 뭔지 뭐 제대로 표시도 안 돼 있네. 자, 제가 감사의 의미로 케이크를 도너츠를 사드릴게요. 이게 돈이 안 들어가는 게 품절인 것 같아요. 돈을 먹지를 않네요. 미안해요 우리 친구, 이거 돈을 안 먹네요. 품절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컵 JP, 케이크 JP의 냉동 컵케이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참 일본에는 신기한 것도 많고 뭐 자판기, 뭐 플레이스테이션 나오는 자판기도 있던데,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